안녕하세요. 잘하는 공부, 잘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. 요즘 도쿄올림픽이 이슈가 되어서 방송에 참 자주 나옵니다. 본방도 나오고 재방도 자주 반복적으로 나오는데 우연히 저희 올림픽 경기를 하고 있는 걸 제가 지나가다가 봤어요. 한국 신기록을 깬 높이뛰기 우상혁 선수가 경기하는 모습을 보았거든요. 참 산뜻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우상, 높이뛰기 선수 우상혁 선수가 경기하는 걸 인터넷으로나 재방으로 한번 보세요. 참 올림픽을 하는 선수들을 보면 항상 긴장되어 있고 그리고 경직되어 있는데 이 선수는 그 올림픽을 참 즐기더라고요. 해피 스마일을 보면서 아, 너무 그 얼굴만 봐도 행복해 보이더라고요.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 막 스스로를 자각하는 거예요. 그래, 할 수 있어. 뛰어오르자, 기어오르자, 오를 수 있어, 할 수 있어, 우상혁 하면서 자기 스스로를 자기가 자각을 하고 자기에게 스스로 무한의 긍정의 마인드를 심어주는 거죠. 그러면서 이 우상혁 선수가 경기하는 내내 미소와 그 관중을 주도하면서 어, 하이 텐션을 가지고 경기하는 그 모습이 너무 행복해 보였고요. 너무 대단해 보였고요. 그 모습을 보면서 참 깨달음을 얻었습니다. 이게 올림픽 경기를 하면서 무한의 긍정의 에너지를 가지고 그 긴장된 그 순간순간에도 미소를 잃지 않고 본인을 자각하면서 무한의 긍정의 에너지를 본인 스스로에게 주면서 경기가 끝날 때까지 그 해피 스마일을 유지하는 우상혁 선수가 참 대단해 보였습니다. 이 선수가 경기 다 끝나고 인터뷰에서 하는 말이, 나는 정말 후회 없는 경기를 했다. 내가 비록 메달은 못 따고 사 위에 머물렀지만 난 정말 행복하다. 내가 넘을 수 있는 한계를 나는 깨달았고 다음 파리 올림픽을 나는 도전해 보겠다. 그때 나는 미래가 보이고 희망이 보인다라고 인터뷰를 하더라고요. 나는 더 이상 잃을 게 없었고 잃을 게 없었기 때문에 지금 순간순간에 최선을 다했고 다른 선수들은 그 메달을 따야 했고 또 기록을 깨야 한 부담감 때문에 경직되고 힘든 모습을 보였지만 난 더 이상 잃을 게 없기 때문에 내 올림픽 경기에 최선을 다하고 난 즐겼다. 그리고 나는 이 올림픽을 오기 위해서 이 년 동안 코치님과 함께 진짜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대화하고 코치님을 열심히 따랐다. 그래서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후회가 없다. 메달은 못 땄지만 나는 더 이상 후회가 없고 나의 한계점을 깨달으면서 나의 무한한 능력을 깨달았다. 그래서 난 이걸로 만족하고 행복합니다. 라고 인터뷰를 하시더라고요. 또 그 우상혁 선수가 하는 말이 뭐냐면, 나는 여지껏 정말 어린아이에 불과하고 나는 정말 고집불통이었다. 그런데 이런 고집불통인 나를 코치님이 늘 지도해주고 코치님과 무한한 대화를 나누고 코치님과 여러 가지 데이터를 만들어가면서 이 년 동안 정말 열심히 했다. 그리고 내가 코치님이 말하는 걸 내가 따라가서 성공하고, 또 코치님이 또 그 외, 그 후에 거를 또 말해주면 내가 그 후에를 또 따라가서 또 성공하고, 코치님이 말해주는 코치를 내가 또 잘 따라가고 성공하고, 이게 쌓여서 내가 있는 것 같아 코치님께 영광을 올립니다 라고 인터뷰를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인터뷰하면서도 경기하면서도 이 해피 스마일을 잃지 않는 이 우상혁 선수가 정말 대단해 보였습니다. 그런데 저는 또 어, 인상 깊었던 게 뭐였냐면, 우상혁 선수가 경기를 딱 하고 나면 거수경례를 하더라고요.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보이고 대단해 보였습니다. 아, 저게 바로 마인드 컨트롤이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음, 올림픽을 하는 내내 그 기록을 깨야 하고 상을 타야 하고 이런 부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선수는 자기의 마인드 컨트롤로 인해서 그 스마일을 잃지 않고 항상 긍정의 마인드로 그 관중과 함께 응원을 하면서 이렇게 자기를 북돋아서 경기하는 그 모습이 나이는 어리지만 정말 대단하고 존경스러웠습니다. 그러면서 저는 저를 생각해 봤습니다. 내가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힘들고 어렵고 고집불통이고 어디로 튈지 몰라서 안절부절한 이 아이들을 데리고 참 공부방을 운영함에 어려움이 많았지만, 나는 과연 우상혁 선수와 같이 이 올림픽이라는 이 공부방을 아이들을 지도해야 한다는 이 게임을 미소를 잃지 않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했나라고 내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. 그랬을 때 저는 음, 한순간 한순간 하루하루 시간 시간 낭비하지 않고 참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한 건 맞는 것 같습니다. 저 또한 매일 매순간 긍정적인 마인드로 참 열심히 최선을 다한 건 우상혁 선수와 같지만, 나는 우상혁 선수처럼 그 경기하는 내내 어려움을 딛고 일어서고 경기에 임하면서 항상 미소를 잃지 않는 우상혁 선수처럼 나는 미소를 짓지는 못했구나. 나는 그동안 즐기지는 못했구나. 나는 왜 그랬을까라고 내 자신을 한번 돌아봤습니다.
아, 그랬을 때 제가 생각해 보기에는 내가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내가 헛되이 그 시간을 보내지 않고 매 순간 매 시간 아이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수업을 했는데 나는 과연 왜 공부방을 운영을 하면서 웃어가면서 즐기면서 즐기면서 공부방을 운영하지 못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어, 내가 아이들에 대한 욕심이 많이 컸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최소한 내가 받은 수강료의 돈값은 해야 되지 않겠나. 내가 받은 수강료보다 더 많은 값어치를 내가 아이한테 주어줘야 되지 않겠나. 그래도 나한테 왔는데 내가 좀 더 이 아이의 실력을 한층 높여주고 깊이 있는 실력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아이를 끌고 갔을 때 음, 거기에 대한 책임감과 의무감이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. 내가 받은 수강료의 그 값어치 값을 하기 위해서 최소한 잘공 공부방에 다녔다면 그래도 이 정도 수준은 돼야 되지 않겠나? 아유, 너 어디 학원 다녔어? 거기는 왜 이렇게 공부를 이, 이 정도밖에 안 가르친 거야? 이런 소리가 듣기 싫었던 거죠. 그래도 최소한 어머, 너 이거 제대로 배웠네? 너 잘하네? 너 다녔던 학원 어디야? 어, 너 기초가 정말 짱짱하구나. 너 정말 잘 배웠구나. 그 학원 어디야? 너 어디 학원에 다녔어? 와, 그 학원 그래도 양심 있게 아이를 짱짱하게 잘 가르쳐 놨네 라는 소리를 듣고 싶었던 모양입니다. 그 인정 욕구가 너무 큰 나머지, 그 책임감이 너무 큰 나머지, 그 의무감이 너무 컸던 모양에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아이들과 수업을 하고 아이들과 함께 하면서 그 순간 그 시간 일 분 일 초도 낭비하지 않으려고 노력은 하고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했지만 제가 웃으면서까지는 수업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. 내가 또 웃으면서 수업을 해버리면 또 수업 분위기가 어떻게 돗대기 시장이 되는 듯이 웅성웅성해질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럴 때는 제가 양심상 많이 찔려서 그렇게 아이를 내보낼 수가 없어서 아마 내 자신을 다독여 가면서 나를 훈련시키고 나랑 함께 있는 아이들조차도 같이 조인하면서 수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우상혁 선수를 보면서 아, 나도 이젠 마음의 짐을 좀 내려놓고 매 순간 매 시간 열심히 최선을 다하되 좀 욕심을 내려놓고 즐겨보면서 공부, 공부방을 운영해 봐야겠다. 어디로 튈지 모르고 천방지축인 이 고집불통의 아이들을 데리고 수업을 했을 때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웃으면서 해피 스마일 하면서 공부방 운영을 한번 해봐야겠다. 다시 나의 마인드 컨트롤을 좀 해보고 욕심을 좀 내려놓고 기대치도 좀 내려놔 봐야겠다. 그래, 좀 못한들 어떠하리. 그래, 열심히 다음에 조금씩 하면 되지. 그래, 잘하지 않아도 괜찮아. 못해도 괜찮아. 하다 보고 내가 그 순간 매 순간 하루하루 이끌어가고 내가 매 순간 열심히 살다 보면 그날이 오겠지. 그래, 내가 너무 닥달하고 나 자신을 다그치고 나랑 함께 수업하는 아이를 다그치면서 수업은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런데 또 이 생각을 지금 하면서 내가 잘 해봐야겠다라고 내가 우격다짐을 하지만 내 성격상 내 천성이 그 꼴을 또 못 보면 내가 또 어떻게 변할지 몰라서 걱정스럽긴 합니다. 욕심에 내가 아이들을 너무 붙들어 놓고는 있었지만 그 욕심을 좀 내려놓고 즐기면서 수업을 하고 공부방을 운영해 봐야겠다라고 결심을 했지만 이 우격다짐이 끝까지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마음도 내려놓고 아이들에 대한 그 욕심도 내려놓고 해피하게 공부방을 운영해, 운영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오늘 참 많이 해봤습니다. 나 스스로를 우상혁 선수를 보면서 반성하고 다시 내 공부방의 체계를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 우상혁 선수는 사고로 다쳐서 대수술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이 선수는 신체적인 결합도 있더라고요. 이 선수는 그 사고로 인해서 발도 짝발이에요. 한 발은 작고요. 한 엄지발가락 하나는 더 길어요. 신체적으로 불합리한 조건을 가졌음에도 또 내가 그 조건에 어울리지 않는 신체를 가지고 음, 있었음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가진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매 순간 열심히 진취적으로 앞으로 나아가면서 항상 긍정의 마인드로 항상 미소를 잃지 않고 나 자신을 다독이면서 지금의 이 순간까지 왔다고 봅니다. 그래서 나이는 어리지만 그 선수에게 배울 점이 참 많았습니다. 저 또한 저한테 처해 있는 상황에 굴하지 않고 내가 처해 있는 어떤 장애를 불구하고 장애에도 불구하고 그 장애를 극복하고 이겨내고 매 순간 매 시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면서 한번 즐기면서 미소를 잃지 않으며 공부방을 운영해 봐야겠다라고 내 자신을 다짐해 보았습니다. 지금의 내 다짐이 무너지지 않도록, 그리고 우야무야 흩어지지 않도록 내 자신을 자꾸 일깨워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하루하루 공부방을 일구, 일구어 나가야겠다. 우리 잘공 공부방이 그 아이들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의 전환점이 될 수 있고, 내가 또 우상혁 코치처럼 이 아이에게 무한한 대화와 무한한 긍정의 에너지를 줌으로써 아이와 함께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부디 이런 오늘 같은 내 마음이 변치 않기를 기원하고 스스로 나 자신을 자각하면서 살아보도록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 보시고 한번 어, 영상에 대한 내용 깊이 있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한번 나 자신 돌아보시고 내 주변, 내 공부방, 내 교습소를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? 자, 우리 오늘 또 최선을 다해서 하루를 알차게 일구어가는 여러분들과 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긍정의 마인드 불러일으키는 화이팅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화이팅! 잘하는 공부, 잘 나가는 공부방 잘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